자, 안녕하세요. 여기 청안 조천리라는 데예요. 자, 일단 풍경은 끝내주네요. 저 철탑이 저 앞에 있는데 약 한 500m 거리에 있어서 뭐 눈에 조금 거슬리긴 하지만 뭐 별 이상은 없습니다. 뭐 가까이 있어야지 이상 있는 거고 저기 뭐 한참 멀리 멀리 있는 거예요. 자, 지금 시내가 다 내려다 보니까 너무 좋네요. 이 밑에 동네가 다 여기 지대가 높아요. 자, 바로 있는 요 땅입니다. 지금 뭐 자풀이 뭐 무성하게 했는데 일단 하늘에서 뭐 저기 그 크기만 찍어서, 아유 나 오늘 개새끼 오늘 또 개들이 그냥 또 짖고 난리가 났네. 아우 나 시끄러워. 저 산 너머에 있는 서까지 개소리가 들리네요. 아휴, 왜 이렇게 짖어야 되는겨. 자, 일단 희마리가 없어요 오늘. 자, 이렇게 저 길 저기 뭐 옆에 붙어 있으면 지대가 저기 높아서 아주 좋습니다. 이거 여기 지금 저기 뭐 생긴 형상은 이렇게 좀 이렇게 타원 형식으로 이렇게 끼다라는데, 이 넓이로 봐서도 그렇고 뭐 건축 행위를 한다든지 뭘 한다든지 아무 이상 없어요. 28만 원에 나왔어요. 자, 아주 아주 좋습니다. 뭐 땅이야 뭐 토지야 뭐 별 이야기 할 것도 없어요. 그죠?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끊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저 철탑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. 높은 데 있으니까 참 기분은 좋네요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